의장님께서 가셨습니까? 지금 그 깜짝 놀란 게 그 장건상 독립 투사를 말씀을 하시길래 보통 분들은 장건상 그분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오늘 뭐 그분도 언급하고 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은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확실하게 지원을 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여러분 알겠습니다만은 장건상이라는 그분은 소혜라는 호를 가진 분인데 사실은 우리나라의 남북의 이렇게 분단이 조금만 우리가 일본의 패망이 늦어졌더라면 그 장건상 이분의 역할로 의해서 분단이 안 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분입니다.
공동 대표입니다.
이분이 부산에서 활동하신 분인데 그 상해 임시정부 때 그 김구 주석께서 앞으로 중국의 무정이라는 그 아주 그 사회주의의 강력한 그 지도자였습니다. 그분하고 만나서 앞으로 남과 북이 서로 대립하지 말고 우리가 사회주의 공장 합치하자 하자. 그걸 메시지를 가지고 중국으로 건너간 분입니다. 근데 가서 만나기도 전에 일본이 막 갑자기 히로히토 천황이 항복을 선언하는 바람에 만나지를 못해서 오늘 장난 공산주의는 북쪽으로 가고 우리 그 자본주의 남쪽으로 가는 그 중요한 메시지 역할을 한 분이 장건상인데 이분을 들먹거리해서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하여튼 그 올해 부산에 아까 박영중 시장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올해가 2024년을 글로벌 허브 도시 도약 새로운 원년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굳이 글로벌 허브 도시를 새로운 원년을 선언했는데 그 선언하는 이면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기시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째로 그 기시감은 지금부터 아주 오래전에 임진왜란으로 소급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임진왜란 7년이라는 그 엄청난 전쟁의 참화 속에서 제일 많이 피해를 본 사람이 우리 부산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게 피해를 많이 봤지만은 결국 7년 이후에 일본과 우리나라는 그 명분과 실리 측면에서 서로 화해를 하고 조선통신사라는 그 사실이 200년 동안의 왕래하면서 일본과 우리는 평화를 유지하게 됩니다. 근데 그 산물로 나타나게 뭐냐면은 왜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최초로 왜관이 부산 초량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 왜관이라는 것은 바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합법적으로 일본인들이 거주하는 곳이 된 겁니다. 이 거주를 통해서 일본과 우리는 무역도 하고 그 다음에 정치적인 교류도 하고 했지만 왜 우리가 이 왜관을 하필 부산에 두게 되느냐 하는 것은 우리나라 조선 정부는 일본하고 화해를 했지만 못 믿겠다는 겁니다. 저 친구들이 언제 또 침략에 갈지 어떻게 믿느냐. 그래서 서울에 두면은 곤란하다. 그래서 부산, 서울과 변방인 부산에 왜관을 둬야 된다. 그래서 결국 이제 부산에 왜관을 두면서 일본인이 진짜 합법적으로 거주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산은 왜관이 들어섬으로써 문명 동아시아의 문화가 직결이 되고 또 교린 동북아 허브 도시가 처음으로 들어섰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전쟁이 참화도 있지만은 어떻게 역설적으로 생각하면은 부산에 처음으로 허브 도시가 들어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느끼는 그 기시감은 1876년에 조일수호 조규라는 게 맺어지는데 요새는 이런 용어는 잘 안 씁니다. 주로 강화도 조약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왜냐하면 수호라는 건 서로 간에 도움이 되게 되는데 이 조약을 다 뜯어보면 오로지 일본의 어떤 자기들이 야심만 들어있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전혀 별로 도움을 주고 오히려 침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약이기 때문에 조일수호 조규라는 용어는 잘 안 씁니다. 주로 막 강화도 조약이라는 용어로 쓰는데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조약은 12개로 되어 있습니다. 12개 조약이 되어 있는데 이 조약에 보면은 제1조가 조선은 자주지방임을 선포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조약을 가만히 뜯어보면은 진정하게 일본이 우리 조선을 자주국으로 인정해서 한 게 아니고 이거는 청나라가 우리나라를 그동안 간섭을 하니까 앞으로 청나라가 우리나라를 간섭할 수 있는 구실을 제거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이 일방적으로 우리나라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지배에 들어가겠다는 그 표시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대외적으로는 이제 우리 조선과 일본은 대등한 나라로서 자주국을 인정한다는 건데 그거는 오히려 가림수입니다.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은 여러분 잘 알겠습니다만은 엄청나게 불평등 조약인데 첫째로 치외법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일을 벌이더라도 우리나라 법으로는 처리 못하도록 딱 못을 박아놨습니다. 그러게 이제 이 조약이 딱 맺어짐으로써 모든 조약은 최혜국 대우라는 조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미국, 독일, 프랑스 모든 나라와 수호조약을 맺는데도 다 이 조약이 적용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조선이라는 천재는 외국인들이 무슨 일을 해도 우리나라 법으로 지체할 수 없는 그런 걸 조일 강화도 조약에 딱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 산업을 보호하려면은 일본의 어떤 그 공산법이라든가 그 면책이 들어오면은 우리나라 국내 보호를 세금을 매겨야 되는데 일본인들은 세금을 없애라는 이 무관세 조항입니다.
그때 일본의 자본이라는 우리 그러면 천민자본입니다. 천민자본이라는 것은 자가 생산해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나라가 나라에 수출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큰 제3자의 나라에다가 자기가 돈을 주고 사와서 엄청난 돈을 갖다가 붙여서 제4국에다 팔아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일본이라는 나라는 그거를 자기가 생산할 능력이 없는데 영국이라든가 이런 나라에다가 다 수입해가지고 엄청난 가격을 높여가지고 우리나라 파는 건데, 그럼 이걸 우리가 보호하기 위해서는 관세를 갖다가 매겨서 보호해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무관세 조약으로 그대로 통과시켜 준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다가 일본 배가 황세를 매겨야 함부로 배가 마음 못 들어오는데 항세를 면제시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인 배가 어느 곳에 한 곳이 무진장 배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함으로써 우리는 수탈과 착취의 대상이 된 게 바로 해안지방의 주로 지역들입니다. 이런 우를 범했고, 그 다음에 그 일본의 미쓰이라든가 미쓰비시라는 대재벌 회사들이 말은 우리나라에 여행을 하는 직원을 보냈지만은 사실은 시장조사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12해리 이상의 이제 여행을 자유롭게 해달라 이러니까, 그건 우리가 볼 때는 뭐 자유여행이니까 허락했는데 사실은 일본의 그게 그 산업의 에이전트들이 와서 우리나라를 전 부산 지역 전체를 하나하나 가장 우리나라 부산 지역 약한 곳이 어떤 곳이고 어느 지역에 어느 상품을 가져가면은 바로 직방으로 팔 수 있다는 그걸 조사해서 부산의 전체 지역에 일본 자본이 밀리도록 시작한 겁니다. 이런 어떤 불평등 조약을 맺게 된 게 바로 강화도 조약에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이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이제 드디어 부산항이라는 것은 우리 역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그 항구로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 부산항은 경제, 사회, 산업 등의 일본의 강제로 잠시 당했지만 일제강점기 부산은 제국주의 일본의 식민 지배와 대륙 침략 발판이자 만주와 조선 그리고 일본의 점령하에 있던 동남아를 연결하는 아시아의 허브 도시입니다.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는 부산은 일종의 허브, 이제는 아시아의 허브 도시로서 성격을 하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느끼는 기시감은 그 해방이 되고 나서 우리나라는 산업 발전이 급속도로 발전해서 국제적인 무역항으로 부산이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만 이 부산을 생각해 보면은 사실은 그 조선 500년 동안에 부산이라는 그 도시는 지금 우리가 한국의 도시고 저희 도시지만 사실은 그 당시는 빈방의 조그마한 소도시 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양이 거리가 우리가 600리, 600리 거리가 넘고 고려시대 개성도 그렇고 항상 빈방이었거든요. 그런데 부산이라는 도시가 드디어 두각을 나타내는 것은 임진왜란 이후부터의 정부가 외국의 침략으로부터 우리는 그때부터 부산을 지키지 않으면 나라 전체 위험하다는 생각 때문에 부산이 대단히 그건 이제 부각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일제가 그 강화도 조약을 맺으면서 우리에게 조금 것 중에 하나가 지금까지 왜관에다가 그 자리를 약 13만 평에다가 정관거류지를 인정해달라. 그런 게 요새 말하면 조계지입니다. 그래 그 땅에다가 우리는 1년에 50만 엔의 돈을 받고 일본에다 빌려준 겁니다. 그러면 그 장소는 우리나라 땅이지만은 일본이 행정이 미치는 우리나라가 행정이 미치지 못하는 특수지역입니다. 그 지역이 바로 초량의 옛날 왜관터입니다. 그런데 그 장소에 처음으로 일본인 276명이 현지로 우리나라 파견되도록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식민지 수탈의 확장과 착지 시작입니다. 그래 176명이 우리나라의 강산, 그 다음에 의료, 전 분야를 야금야금 장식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다 그 세력이 커지면서 나중에 일제가 강제로 우리를 지배하게 되니까 그때 일본인이 약 3,000명 정도가 용두산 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전부 다 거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3,000명이 거주하면서 일본의 3,000명을 위해서는 놀이터가 필요하다. 그래서 만드는 게 이름하여 요새 용두산 공원이라는 공원을 일본이 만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000명이 이제 자꾸 인구가 늘어나니까 땅을 확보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동네 쪽으로 가려니까 동네는 독립운동 그 세력이 워낙 강하니까 일본이 겁이나 못 갑니다. 그러니까 그 거주지를 어디로 옮겨야 되느냐면은 영도 쪽으로 옮기려니까 왕래가 필요했던 다리가 필요합니다. 이 바로 영도다리입니다. 그래서 부산의 이런 모든 시설들은 대체로 일본인을 위한 일본이라는 도시가 주로 형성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초기에 했던 알렌이 우리 부산을 보면은 전부 다 한국 조선 사람은 시골에 가야 보지 도시는 볼 수 없다고 한 그 말이 아주 함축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 알렌이라는 분은 그 유명한 우리나라의 한말의 그 선교사이자 의사고 공사관입니다. 그 사람의 눈에 부산에 비친 모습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해방의 언저리가 오면서 우리나라에서 일본에 강제로 잡혀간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스스로 일본에 돈을 벌기 위해서 일본에 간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일본에 가서 약 200만 정도가 일본에 건너갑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해방이 되니까 반 정도만 돌아오게 되는데, 예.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돌아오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한 반 정도 돌아오다 보니 갑자기 부산이 30만 살기가 필요한 도시가 인구가 뭐 100만으로 넘겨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6.25 동란에 터지면서 전부 다 낙동전을 입조로 왔던 분들이 못 돌아간 게 약 100만 명 넘고, 그런 게 약 200만 이상의 도시가 되면서 부산은 기항민들 제 도향을 못한 사람이 제2의 고향이 되는 거고, 이 바로 부산이라는 것이 그렇게 해서 이제는 대한민국 대표하는 모든 민들이, 대한민국 구성원들이 다 합류되는 국제적인 도시로 건립된, 그럼 이런 어떤 그 흐름을 갖다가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독립이라는 용어로 귀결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독립이라는 것은 이거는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민족적으로 독립이라는 것을 우리는 크게 봐서 우리가 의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좋은 전통을 가진 우리 민족인데, 그런데 사실은 이 부산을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부산 지역만큼 독립운동을 치열하게 정말로 적극적인 지역이 대한민국 어디로 봐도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부산은 그 일본이 강제로 지배하기 전부터 비밀 결사 조직이 대동청년단 조직이 되고, 그 다음에 일제가 말기에 전국에는 정치 동원체제이기 때문에 아무도 독립운동을 꿈도 못 꿨는데, 이 부산이라는 이 도시에는 바로 항일학생 의거, 이른바 노다이 사건이 일어나고, 순국단, 조선독립당, 그리고 엄청난 저항이 일어났던 게 부산입니다. 그러니까 일제 35년 동안 간단없이 독립운동을 했던 곳인데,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 지금의 부산에는 전혀 그런 것들을 기릴 수 있는 독립기념관이 건립이 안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깝고 우리는 대단히 이게 시급한 문제인데도 지금까지 해결이 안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이 자리에도 독립기념관이 건립이 돼야 되고 빨리 돼야 되고 하는 문제가 거론된 것처럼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부산이라는 도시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치열하게 다양한 계층들이 그렇게 했느냐는 것은 간단합니다. 부산이라는 이 도시가 결국 일본이 대륙 침략을 하려면 부산을 거쳐야 됩니다. 이제 간무연락선을 타고 전쟁 물자가 와야 되고, 그다음 만주사변이라는 이런 전쟁을 통해서 부상자, 그다음 전쟁 물자가 부산에 와서 다시 일본에 건너가는 그런 일들을 주로 누가 했느냐 하면은 바로 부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부두노동자, 그 다음에 강산업자, 다 부산 인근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게 얼마나 격렬하고 치열하고 하다는 걸 직접 몸으로 느낀 사람들이 부산 경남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반발심도 엄청 강했다는 겁니다. 그래 독립운동이 대단히 다른 지역보다도 아주 그런 독특한 특징을 지닌 게 부산 경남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거를 갖다가 기념을 해야 되는데 현재 실상을 보면은 부산에는 오늘 그 광복 그 부산 지회장 나와 있지만 이런 어떤 내용들을 알리는 뭐 부산 광복회관도 있고 그 다음에 본단체도 뭐 근데 다 노력을 했고 한데 그 다음에 뭐 백상기념관도 있고 뭐 등등 있지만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가 이 엄청난 부산의 독립운동을 담아내기에는 너무나 약소하다. 응? 그리고 규모도 적고 그럼 또 이런 단체들이 예산이 있어야 뭔가 행사를 할 텐데 예산 이런 거는 거의 없는 상태에서 행사하기도 어렵고 그렇게 이제 각 이제 그 사단법인 단체들이 뭐 1년에 행사해봐야 그 이제 학술 뭐 세미나 정도 행사를 합니다. 그 행사를 하고 나도 그 행사하고 난 이후에 그 유인물들이 제대로 보관된 것도 없고 뭐 이런 행사가 끝나고 그러니까 이 독립기념관이 있어야 그 각 단체 행사한 것도 전부 다 뭐 아카이브를 구성하고 그게 또 연결이 되고 그래 독립을 활성화되고 하는 그런 과정을 순기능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기능이 없다는 것이 대단히 안타깝다 하는 것이고 아까 그 시장님이 계셨는데 계시면 좀 더 제가 말씀을 좀 드릴까 싶었는데 그 사실 부산이 많은 이렇게 뭐 열심히 하고 하는데.